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 제 이름은 주혜성입니다.
제 이름은 주준입니다. 혜성이는 오늘 어떤 책을 갖고 왔을까요?
후라이입니다. 후라이는 바, 어, 후라이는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는데 후라이가 찍찍찍 하고 있는데 고양이가 찌 점프 뛰어가지고 어, 호랑이를 어, 잡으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어, 근데 노을이 떠가지고 어, 어, 그 고양이가 어, 아까 점프 뛴 게 어, 어, 노을, 노을, 어, 아니, 우주, 어, 태양 끝까지 간 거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그때 내려온 거라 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어, 해가, 해가, 어, 이만큼 떴는데, 반은, 반은 고양이로 잘렸어요. 그래가지고, 고양이로 잘려가지고, 그냥 밤이 됐어요.
후라이가 총총총 걸어가고 있는데 근데 음, 고양이가 삐 되어가지고 어 저거 뭐지? 음, 달이 떴는데 고양이가 달을 자른 그런 책을 읽었군요.
네.
그럼 이젠 제가 발표해 보겠습니다. 제가 읽은 책은 오 대박 춤추는 변기라는 책입니다. 그 책은 음, 두 아이가 춤추는 변기라는 음, 변기를 만들게 되는데 어느 날 과학 시간에 과학대 시간에 어, 만든 거예요. 거기에서는 물총 비데도 있고 그리고 똥 누면서 그림 감상할 수도 있는 것도 어, 있고 밑에 깡통도 달려 있어서 어, 이렇게 흔들흔들해요. 그래서 그걸 그 춤추는 변기를 만든 어, 그 두 아이는 다른 것도 만들기로 결심했어요. 이제 성이 그림 설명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어, 여기 고양, 아니, 후라이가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고양이가 완전, 어, 이렇게 해가지고 고양이를, 어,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노을이 딱 떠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어, 그래가지고, 거기, 어, 어, 고양이는 완전, 어, 우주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밤, 어, 밤이 됐어요. 이제 형아 차례예요.
아, 고양이가 우주로 가서 밤이 된 그, 음, 그림을 그렸군요.
네.
그럼 이제 제가 그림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어느 날 어떤 아이가 셀카를 찍고 있었어요. 뭘 알려주는 셀카. 근데 어, 엄마의 잔소리가 들려왔어요. 바로 폰에서요. 그래서 그 폰이
자, 잠깐만, 자, 시작.
그래서 그 폰이 귀를 어, 빼려고 했는데 어, 안 됐어요. 그래서 얘가 진짜로 빼는 줄 알고 음, 주먹으로 난 슈퍼 가이아 전투 전함, 난 슈퍼 가이아 전투 전탐 어, 전사라고 해가지고 주먹으로 퍽 이랬어요.
아,
어, 그리고 어, 포, 핸드폰은 음, 변기에 넣고 어, 근데 그 작은 폰이 저 큰 폰을 불러와서 음, 폰의 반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에너지가 어, 많아지고 깎이고 많아지고 깎이고 반복이 됐지요. 이번엔 혜성이 음, 느낀 점 설명해 볼까요?
네, 어, 저의 느낀 점은 어, 그거 어, 고양이가 도둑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고양이 곁에 어, 끼어들지 않을 거예요.
아, 그런 느낀 점을 했군요.
네.
그럼 이제 제가 해볼, 어, 제가 발표해 볼게요.
네.
어떤, 어, 그, 걔가 학교를 그냥 학교를 지나가는데, 어, 어떤 개가 혼나가 있었어요. 어, 근데 그, 어, 그 집, 음, 아저씨, 어, 아저씨, 그, 그 아저씨 가게가 <coughs> 화난, 음, 화난 닭이었어요, 이름이. 그래서, 음, 화난 닭이어가지고, 어, 걔가 달걀판을 막 계속, 어, 한 백 개쯤, 어, 갖고 왔어요. 어, 그거 뭐지? 만들기 거기 할 때 쓰려고. 그리고, 어, 아까 춤추는 변기를 만들었다 했잖아요. 춤추는 변기 만들고 나서, 어, 대회를 또 나가는데 그 대회에서는 일 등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끝내겠습니다.
했습니다.
<laughs> 코브라.